성화의 인물이 무당이잖아요. 무당인데 이제 선녀를 모시는 무당. 천지선녀님이라고 나오고 첫 장면이 굿하는 장면일 거예요. 악사분들이 나오고 거기서 이제 굿판을 뛰는, 한마디로 항마를 시작하는 신이 나와요. 빙의된 사람을 치료하는 굿판인데 많은 사람들이 이 굿을 하면은 과연 나아질까? 천도가 될까? 사실 거기서 보면은 12거리라는 이야기를 해요. 근데 이 12거리가 뭐냐면 우리 무당들이 모시는 12신령님의 모든 거리를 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굿판에 들어가면 굿거리라고 하거든요. 거리를 둔다. 불사거리, 뭐 신장거리, 구능거리, 산신거리, 뭐 이런 거리가 있어요. 그 거리를 왜 두냐면 굿판이랑 우리가 일반적으로 했을 때는 다른 게 있어요. 거리라는 건 굿판에서 둘 수밖에 없는 게 춤 사이가 나와요. 이렇게 춤을 추면서 하는 게 있는데 이거는 옛날 무속 신앙 때부터 그 거리를 둘 때 하늘의 길을 여는 행위예요. 하늘의 길을 열 때 한 분 한 분 신령님을 실어가지고 그 한 분 한 분 신령님을 하늘에서 받아서 그 힘을 쓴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굿판에 들어가는 거예요. 첫 번째 신 자체가 하나의 악기를 항마하기 위해서 굿거리를 둔 거잖아요. 원래는 12거리 정도는 두지는 않아요. 힘들어. 그리고 한 사람이 12거리를 둔다? 그것도 되게 힘들어요. 이제 거기는 막 그 짧게 짧게 나왔는데 거리를 두면서 하늘의 길을 열고 닫고 열고 닫고 이런 행위를 계속해요. 하나의 신령님을 실을 때마다. 12거리는 현실적으로 안 되는구나. 아니, 돼요. 되는데 왜 그 굿판에 들어가면 선생님들이 많냐면 선생님들이 한 분 있진 않아요. 굿판 들어가면 두 분, 세 분 정도 있어요. 거리를 나눠서 둬요. 되게 힘들어요. 한 무당 선생님이 소화하기에는 12거리는 밤새 하거든요. 옛날에는 굿판을 들어가면 하루, 이틀, 이틀 정도 소비하는 굿판이 있어요. 그런 케이스가 있긴 한데 이제 그때 12거리를 두는 경우예요. 근데 이제 드라마다 보니까 각색 각본은 했겠죠. 저도 보면서 느낀 게 견우와 선녀는 좀 현실 고정도 뭐 되긴 됐겠지만 현실 고정보다는 대중적으로 사람들한테 다가갈 수 있는 좀 그런 드라마인 것 같아.